자, 온장고에서 타월을 갖고 와요. 타월 접는 법은 제가 첫 시간에 보여드렸죠. 자, 그냥 갖고 오시면 안 되고 쟁반이 있어야 돼요. 쟁반에다가 갖고 오신 다음에 쟁반을 테이블에 놔둬요. 외건에. 그 다음에 꺼내요. 자, 이렇게 꺼내죠? 그래서 어떻게? 벌어진 쪽이 바깥으로, 이쪽이 안쪽으로. 이게 어떻게 손목 위에서 잡아요. 자, 수건이 너무 깨끗하죠? 이해해 주세요. 자, 그 다음에 손목 체크를 꼭 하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뜨거워요 얘기를 해야 돼요. 저희 얼굴에도 했었죠. 그 다음에 전체를 감싸요. 내려셨죠? 그래서 이렇게. 그 다음에 하나, 둘, 셋. 압을 주지 않고 가볍게 그냥 밀착을 시키는 거예요. 자, 그 다음에 여기 손을 가위바위보 할 때 가위를 껴요. 그 다음에 333이야. 바깥에서부터 3번, 안쪽 3번 닦으시면 되거든요. 하나, 둘, 셋. 자, 어디 팔꿈치까지. 하나, 둘, 셋. 닦으신 다음에 쭉 내려오세요. 내려오신 다음에 얘를 이제 이쪽이 더러운 면이잖아요. 접으세요. 깨끗한 면으로. 다시 가위를 끼세요. 그래서 하나, 둘, 셋. 바깥쪽 하나, 둘, 셋. 그래서 쭉 내려오세요. 자, 지금 3분의 1 접었잖아요. 3분의 2로 다 접은 다음에 깨끗한 면이 되죠? 자, 손 등을 한번 살짝 만져줘요. 그 다음에 손가락을 하나씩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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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나씩 다 닦으시면 돼요. 자, 이쪽 면은 지금 지저분하죠? 반대쪽은 깨끗하죠? 그러면 반대쪽으로 해서 손바닥에 올려서, 그죠? 저희 배웠었어요. 이렇게 잡아서 어떻게 다리미를 만들어요. 만드신 다음에 지금 닦은 데를 한 번 더. 3, 3, 3. 안쪽으로 3, 3, 3. 다시 3, 3, 3, 3, 3, 3. 한 다음에 손가락을 들어서 살짝 들어서 사이사이를 다 닦으시는 거예요. 자, 그러면 끝났어요. 끝나고 난 다음에 그 다음에 아까 처음에 시작했던 토너로 다시 한번. 자, 토너는 3차 세안이라고 말씀드렸었죠. 자, 똑같이 두 장을 유리볼에 담아서, 자, 토너를 짰어요. 그 다음에 잡아서 위서부터 다시 한번 꼼꼼히 닦는 거예요. 자, 오일기가 없도록. 자, check up을 뭐로 하냐면 심사위원이 와서 만져봐요. 오일기가 있는지 없는지. 그래서 다 닦아줘요. 그래서 손등도 닦고 겹쳐서 손가락, 손가락 다 닦고 손 돌려서 손바닥도 닦고요. 자, 그럼 끝났습니다. 그러면 팔은 이제 끝난 거예요. 끝나면 어떻게 한다고 그랬었죠? 그죠? 덮어놓고 기다리시면 돼요. 그런데 시험 장소마다 다 약간씩 다르고 심사위원마다 약간씩 다른 게 덮지 마세요 이렇게 얘기를 한다면 덮지 마시고 기다려야 되고 그런 말이 없으면 꼭 덮어 놓으셔야 돼요. 그 다음에 다리가 들어가시면 됩니다.